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만나 뵙게 되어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지난주였죠. 뷰웍스에서 잠정 실적 공시가 나왔습니다. 아직 확정된 실적 보고서가 나오진 않았지만 잠정 실적을 근거로 뷰웍스 종목에 대한 짧은 리뷰의 시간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2년 4분기 매출 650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19% 증가하였고요. 영업이익은 98억으로 무려 41% 증가하였습니다. 순이익 또한 145억으로 예상을 깨고 약 90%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는 예상 밖의 실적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여기서 특이할 만한 것은 영업이익이 75억이 발생이 되었는데 이는 2022년 3분기 전 분기에 기록했던 외환 파생 상품 평가 손실 마이너스 220억 중에서 마이너스 118억이 평가 손실의 환입으로 순이익 증가에 기여했다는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자세히 이야기 드렸지만 뷰웍스는 당분간 환율 헤지를 위해 기가입한 외환 파생 상품으로 인해서 이처럼 환율 변동에 따른 영업 외 이익과 손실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2022년 연간 실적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연간 매출이 2379억으로 전년 대비 23% 증가하였고 이것은 연초 기대했던 바와 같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였습니다. 영업이익 또한 434억으로 전년 대비 24%의 놀라운 증가세를 기록하였습니다. 다만 순이익은 260억으로 전년 대비 마이너스 21%를 기록했는데 이것은 3분기에 대규모 외환 파생상품 손실 금액인 약 마이너스 220억에 대해서 4분기 일정 금액 앞에서 언급했지만 118억 환입을 제외한 실제 손실을 장부에 반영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외환 파생상품 손실로 인해 가지고 올해 배당은 매출은 늘었지만 작년보다 50원 적은 700원 배당이 확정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요, 이제 매출과 이익의 증가세를 이 견조하게 이런 증가세의 이제 움직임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제 다만 환헤지 상품에 대한 그 영업 외 비용으로 인해 이제 순이익이 굉장히 훼손되었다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기업 창사 이후에 단 한 번의 역성장도 없는 매출의 추이는 정말이지 매번 볼 때마다 아름다울 정도로 매력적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2년 매출 2372억, 2379억으로 마무리 될 것 같고요. 2023년은 약 2600억까지 이 가이던스로 증권사에서 매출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뷰웍스의 판매 제품별 비중을 살펴보겠는데요. 그 왼쪽 그 막대 그래프의 그림을 보시면 가장 그 하단에 옅은 회색이 그 FPDR 정지 영상 매출인데, 매출 금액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비중은 과거 때보다 상당히 축소되는 경향입니다. 16년에는 전체 매출의 61%까지 차지하던 비중이 어느새 40%로 내려갔고, 대신에 산업용 카메라의 진한 회색 부분은 34%의 비중으로 꾸준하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여기서 이제 특이할 만한 것이 가장 진한 상단의 회색을 보시게 되면 19년부터 새롭게 이제 매출이 일어나는데 그 비중이 22년 13%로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하고 있는 새로운 제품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치과용 동영상 디텍터입니다. 이 부분의 이제 매출 신장세가 현재 굉장히 돋보이는데 앞으로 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옅은 오렌지 색상이 그 비파괴 엑스레이 디텍터 이제 제품 매출 비중인데, 그 역시나 엑스레이 디텍터에서 습득한 기술을 산업용 디텍터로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모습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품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요. 기존에 이제 그 정지 영상 FPDR 이 매출 의존도가 이제 굉장히 크고 이쪽에 어떤 산업의 이 무분별한 어떤 과잉 어떤 경쟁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 회사가 이익이 이제 조금씩 이제 훼손되고 이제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점차 비중이 이제 낮아지면서 그 산업용 카메라와 함께 앞서 살펴드린 치과용 동영상 디텍터의 매출 그리고 이와 더불어 그 산업용 그 엑스레이 디텍터 쪽의 어떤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이 회사의 앞으로의 이제 좋은 전망을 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될 거라고 이제 저는 믿고요. 오른쪽 막대 그래프는 이제 판매 지역별 매출 비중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미국 시장은 다소 이제 꺾였죠. 마이너스 이제 9%. 그리고 이제 유럽 역시 마이너스 3%의 역성장 중이지만 오히려 한국 시장은 42%의 놀라운 성장세와 함께 일본 37%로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뷰웍스 그 종목을 간단히 정리 한번 하면은요, 이제 기존 캐시 카우였던 이제 정지 영상 디텍터와 이제 머신 비전의 산업용 카메라의 매출이 계속해서 고르게 증가를 하고 있고, 매출 비중이 굉장히 좀 이렇게 좋게 건강하게 비중을 가져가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치과용 동영상 디텍터와 산업용 비파괴 디텍터의 매출이 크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만 분광 기술을 이용한 체외 진단 기기와 초고해상도 카메라를 활용한 메타버스 등의 미래지향적 신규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현실화된다면 이 기업의 잠재적 가치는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뷰웍스 종목에 대한 2022년 잠정 실적을 바탕으로 짤막한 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주식 투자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오랜 기다림은 많은 기대감으로 인해 늘 어렵기만 합니다. 하지만 기업을 확신한다면 기업의 성장을 끝까지 지켜보면서 인내 해낸다면 결국 수익이라는 달콤한 과실을 결국에는 보상받을 것이라 저는 확신하면서 여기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